가수 이찬원이 공개한 단 한 장의 사진, 단 한 번의 무대가 온라인을 완전히 뒤흔들었다. 공개된 지 단 하루 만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각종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점령한 것이다. 네티즌들은 이찬원이 이렇게까지 변했나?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 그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반응을 쏟아내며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단 하루 만에 핫이슈가 된 이찬원의 새로운 모습. 이번 화제의 중심에는 이찬원의 새로운 콘셉트 화보가 있다. 소속사가 공개한 사진 속 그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냈다. 기존의 따뜻하고 청량한 이미지 대신 묵직하고 성숙한 남성미를 드러낸 것이다. 어두운 조명 아래 정면을 응시하는 그의 눈빛은 깊고 강렬했다. 사진이 공개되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폭발했다. 이찬원이 이렇게 섹시할 줄 몰랐다. 소년에서 남자로 완전히 변신했다. 드라마 주인공 같아요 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공개된 지 24시간도 되지 않아 관련 해시태그 이찬원 화보, 이찬원 새시대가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다. 특히 이번 화보는 그의 신곡 프로모션과 맞물리며 음악적 변신의 시각적 신호로 읽히고 있다. 팬들은 이건 단순한 사진이 아니라 그의 새로운 음악 세계의 예고편 같다며 높은 기대를 드러냈다. 그가 이렇게 달라질 줄은 전문가들도 놀란 반응. 패션과 음악 업계 관계자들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한 패션 에디터는 이찬원은 그동안 국민 아들, 따뜻한 청년의 이미지로 자리 잡았는데 이번 화보에선 완전히 다른 매력을 보여줬다. 눈빛과 표정의 디테일이 프로모델 못지않다고 평했다. 음악 평론가들 또한 이번 콘셉트 변화에 주목했다. 한 평론가는 이찬원의 새 이미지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가 아니다. 음악적으로도 새로운 장르, 감정의 깊이를 탐구하겠다는 선언처럼 보인다며 그의 목소리가 가진 따뜻함과 이번 비주얼의 강렬함이 만나면 대중이 예상치 못한 시너지가 나올 것이라고 분석했다. 팬덤의 폭발적 반응? 우리 찬원이 이렇게 멋졌나요? 이찬원의 팬덤 찬스는 이미 그 열기를 실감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화보를 배경화면으로 설정하거나 콘셉트 포토를 재편집해 fan-made 포스터를 만들며 SNS를 도배했다. 불과 하루 만에 수천 개의 팬 아트가 만들어졌고 팬카페에서는 이찬원의 새로운 시대를 응원하자는 글이 이어졌다. 특히 해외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일본, 대만, 필리핀 등 해외 팬페이지에서는 K트로트의 아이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진화 중. 이찬원의 매력은 국경을 넘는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그의 글로벌 인지도 또한 이번 화보를 계기로 한층 확장될 것으로 보인다.
네티즌들의 분석. 사진 한 장에 이찬원의 세계관이 담겨 있다. 네티즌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이번 화보의 상징성과 콘셉트를 세밀하게 분석하기 시작했다. 사진 속 배경, 조명, 손의 위치까지 의미를 부여하며 이건 단순한 촬영이 아니다. 이찬원이 자신의 내면을 시각화한 것 같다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다. 일부는 그가 마이크 대신 빛을 잡은 듯한 포즈는 음악을 통해 세상을 비추겠다는 의미 같다. 어두운 공간에서 빛나는 그의 표정은 지금까지의 여정을 상징한다 등의 해석을 내놓았다. 팬들은 이찬원은 이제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아티스트다라고 입을 모았다. 음악으로도 예고된 변화, 이찬원의 새로운 장르 실험. 이찬원의 변화는 비주얼뿐 아니라 음악에서도 감지된다. 소속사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싱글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다시 정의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기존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감성 발라드와 어쿠스틱 팝을 결합한 새로운 시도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귀띔했다. 녹음에 참여한 한 작곡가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단단하다. 이번 곡에서는 그 음색의 깊이를 최대한 살렸다. 가사 또한 지금의 그를 가장 잘 보여주는 내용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팬들은 이미 음원 공개만 기다린다는 분위기다. 일부 팬들은 이번엔 진짜 음악방송 1위를 노릴 수 있을 것 같다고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다. 트로트 청년에서 감성 아티스트로 이찬원의 이번 변신이 주목받는 이유는 그가 단 한 번도 자신의 길을 멈춘 적이 없기 때문이다. 2020년 미스터 트롯을 통해 데뷔한 이후 그는 꾸준히 성장해왔다. 트로트, 발라드, OST, 라디오 DJ, 예능 MC까지 어느 무대에서도 진심을 잃지 않았다. 그는 이번 화보에 대해 이제는 한 단계 더 깊은 감정을 표현하고 싶었다. 노래뿐 아니라 나의 이야기, 나의 철학을 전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 팬들이 나를 따뜻한 사람으로 봐주는 건 감사하지만 이제는 그 속에 담긴 열정과 도전도 보여드리고 싶다고 덧붙였다. 이찬원의 이 같은 발언은 그가 앞으로의 행보에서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진화하고 있음을 예고한다. 전문가 평가. 이찬원, 변화의 타이밍 완벽했다. 한 연예기획사 관계자는 이찬원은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다. 팬층이 견고하게 자리 잡은 지금 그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여유가 생겼다. 이번 화보는 변화의 신호탄이자 그의 이막을 여는 선언이다 라고 분석했다. 또한 대중은 진심 있는 변화를 좋아한다. 이찬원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이번 변신을 더 진정성 있게 만든다고 덧붙였다.
하루 만에 1위 기록한 온라인 화제성. 실제로 이번 화보 공개 후 온라인에서의 반응은 수치로도 입증됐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서 이찬원은 공개 12시간 만에 1위를 차지했고 관련 기사 조회수는 하루 만에 100만 회를 돌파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관련 영상은 24시간 동안 조회수 200만 회를 넘겼다. 음악 커뮤니티에서도 이찬원, 이제 진짜 세계관 확장 중, 그의 다음 행보가 무섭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의 말 한마디. 이찬원의 시대가 다시 시작됐다. 팬들은 이번 화보를 계기로 그에게 이찬원 2.0이라는 별칭을 붙였다. 이찬원은 늘 진심으로 성장해왔고 이제는 스스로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뜻이다. 팬클럽 관계자는 그는 늘 사람 냄새나는 아티스트였지만 이번에는 그 위에 예술적 깊이를 더했다. 이찬원의 시대가 다시 시작됐다고 전했다. 결론, 단 하루 만에 증명된 진심과 변화의 힘. 결국 이찬원이 보여준 이것. 단 하루 만에 네티즌을 뒤흔든 화보 한 장. 단순한 비주얼의 변화가 아니라 그가 예술가로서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다는 선언이었다. 그의 눈빛, 표정, 그리고 그 속에 담긴 감정은 말보다 강했다. 대중은 그 진심을 단숨에 알아봤고 폭발적인 반응으로 화답했다. 이찬원은 이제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 자체로 메시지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하루 만에 세상을 뒤흔든 그의 이것은 어쩌면 그의 다음 10년을 예고하는 첫 장면일지도 모른다.